어? 네, 저는 오늘 고성의 수목화 송정마을 오토캠핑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가 일 번 사이트고요. 일 번부터 십이 번 사이트는 굉장히 그 데크, 데크도 클 뿐만 아니라 사이트가 하나하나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십삼 번부터 이십팔 번 사이트보다는 간격이 조금 넓은 편이고요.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멀진 않아요. 근데 사실 이 정도만 돼도 막 캠핑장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캠핑 사이트 치고 굉장히 넓은 편에 속합니다. 이렇게 분리수거하는 공간이 또 따로 있고, 보시면 여기가 굉장히 조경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되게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와, 바람이, 와, 고성 바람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제가 지금 등지고 있는데도 막 날아가지 않겠지만 날아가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바람이 불고 있고, 여기는 장박지 같죠? 이렇게 큰 텐트들이 데크 위에 올라갈 정도로 사이트가 굉장히 크고요. 제가 그 크기, 크기 같은 경우는 이따 사이트 통해서 얼마나 큰지 저는 좀 자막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십이 번까지는 개별 사이트로 되어 있고요. 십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는 두 사이트씩 붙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십삼 번, 십사 번 데크고요. 십오 번, 십육 번 데크, 이런 식으로 두 데크씩 붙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데크 크기는 굉장히 큰데 이렇게 두 데크가 붙어 있어서 조금 사이트 간격이 좀 좁습니다. 그래서 뭐 두 팀이 같이 와서 이렇게 같이 잡으면은 굉장히 이쁘게 배치가 될 것 같지만, 만약에 혼자 오셔서 한 데크로 쓰신다고 하면은 조금 사이트 간격이 좁아서 좀 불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와, 어제 오늘 고성 그 바람이 한 구 미터 per sec 정도 된다고 하는데 돌풍이 막 십, 막 십오, 이십 이 정도로 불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밤에 좀 잠을 설쳤는데 날씨는 너무 맑아요. 너무 맑아서 여기가 제 산속이라 그런가? 여름에 한번 오면은 이렇게 바람 시원하게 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아마 장박인 것 같죠? 그래서 이렇게 이십팔, 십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제가 묵었던 이십팔 번 데크입니다. 그리고 막 나무가 이렇게 울창하게 되어 있어서 또 이렇게 벚꽃이 오늘 어제 엄청 떨어졌더라고요. 바람 불어서 엄청 떨어졌는데 막 벚꽃나무 아직 벚꽃도 피어 있고, 이렇게 이십팔 번, 이십칠 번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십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 사이트는 간격은 좁지만 데크는 엄청 큰 편이라서 뭐 좀 다들 이렇게 한 방향 보지 않고 서로 이렇게 <laughs> 다른 방향 보시면서 이렇게 겹치지 않게 또 이렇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잘 쉬다 갑니다. 이렇게 여긴 주차장인데 주차장도 뭐 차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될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게, 네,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. 일단 여기 특징이 너무 나무들이 이렇게 울창해요. 뭐 신규 캠핑장 같은 경우는 나무 이제 조경한 지 얼마 안 돼서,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작은데, 여기는 굉장히 울창하기 때문에 그 여름에 아시겠지만 타프를 쳐도 타프를 쳐도 이게 나무 그늘에 비하면 정말 타프 그늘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근데 나무 그늘이 잘 형성이 돼 있어서 타프 조금만 쳐도 굉장히 시, 따뜻, 어, 뭐야, 굉장히 시원하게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와, 바람 진짜 고성바람 장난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는, 아, 그 다음에 특징적으로는 여기는 그 쓰레기 봉투를 주진 않더라고요. 이렇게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두 군데 정도 있어요. 여기서 바로바로 치우, 그 분리, 분리배출해서 갖다 놓으시면 되고, 여기도 계속, 계속 정리를 해주시더라고요. 지금 뭐 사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합니다. 굉장히 깔끔하고, 일단 이쪽 반대편 보시면 여기는 이제 잔디, 잔디 사이트입니다. 네, 잔디 사이트는 일 번부터 십이 번으로 되어 있는데요. 여기가 이제 끝쪽 십이 번부터 가보겠습니다. 잔디 사이트도 뭐 데크처럼 굉장히 큽니다. 근데 아시겠지만 이렇게 사이트가 나눠져 있는 곳은 뭐 이렇게 간격들이 그렇게 다 넓지가 않아요. 뭐 자유 사이트 이런 데 하는 거 아니면 사실 우리나라 캠핑장에서 사이트 넓은 데는, 사이트 넓고 간격이 넓은 데는 찾아보기는 좀 어렵고요. 네, 사이트 간격이 좁아도 사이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바랑에르돔이나 큰 텐트를 가지고 오시더라도 충분히 설치할 수가 있고, 뭐 두 개, 세 개 정도는 뭐 미니멀로 하시는 분들은 두 개, 세 개도 충분히 칠 수 있는 사이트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인 뭐 사 인용 텐트, 돔 텐트를 가지고 오시더라도 한 두 개 정도는 치고도 탭, 타프를 칠 수 있을 정도예요. 그래서 뭐 좁은 사이트 간격이지만 충분히 사이트로 조금 그런 메리트가, 넓은 메리트가 있어서 오시기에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렇게 족구장, <laughs> 족구장 이렇게 부대 시설도 있고요. 진짜 좀 정비가 잘 돼 있다라고 느껴집니다. 약간 국가에서 운영하는 것처럼 되게 잘 되어 있고, 잔디도 모든 사이트마다 이렇게 잔디도 잘 깔려 있고, 잔디 관리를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잔디 깎는 기계가 세 개나 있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개수대입니다. 개수대인데, 개수대는 따뜻한 물이 나오기는 하는데 아침에는 안 나오더라고요. 저녁에 추울 때는 나왔는데 이렇게 그 시간 통해서 관리를 하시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여자 화장실, 남자 화장실 건물이 다르게 나눠, 나눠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과 샤워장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데 가시면은 한 건물에 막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, 또 뭐 샤워장, 남자 샤워장, 여자 샤워장 이렇게 구분이 안 돼 있는 데가 있는데, 사실 남자인 저도 약간 불편할 때가 있어요. 근데 여기는 딱 건물이 딱 나눠져 있으니까 굉장히 조금 쾌적합니다. 그리고 안에 시설 같은 경우도 지금 청소도 잘 되어 있고 쾌적하게 잘 되어 있어서 딱 보, 겉, 겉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어 있을 것 같죠? 굉장히 만족했습니다. 그 다음 관리사무소인데, 여기는 특이한 점은 매점이 없습니다. 매점은 동네에, 동네 구멍가게라고 사장님이 <laughs> 말씀하셨는데 거기를 이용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입구 쪽 보면은 이렇게 개수대가 하나 더 있네요. 제가 아까 저는 맨 끝에 사이트 있어서 몰랐는데 이렇게 개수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좀 저녁에 와서 못 봤는데 이렇게 별자리 광장이라고 또 있네요. 입구 쪽에. 여기가 고성이 진짜 날이, 와, 오늘 날씨 너무 좋긴 하다. 오늘 구름 한 점 없는데 어제도 구름이 있어도 여기가 좀 고지도 높고 공기도 맑아서 그런지 와, 바, 별이 진짜 잘 보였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별자리를 또 이렇게 표시해 두시고 이래서 뭐 어린이들이랑 와서 별자리 찾아보고 이런 재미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진짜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. 제가 웬만하면 와, 막 이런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이 캠핑장 와, 관리 진짜 잘 돼 있습니다. 네, 저기 지금 한 산 한번 둘러봐 주시면 와, 오늘 진짜 멀리까지 보이네요. 조망이 굉장히 좋고, 아마 공기가 좋아서 그런 거겠죠. 지금 제가 오늘 일 박을 했는데 이 수목화 송정마을 오토캠핑장 굉장히 시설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아마 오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국가에서 관리하는 거지 않나 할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굉장히 조경도 잘 되어 있어서 한 번쯤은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스캇캠핑이었고요. 송, 와, 수목화 송정마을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바람을 많이 맞는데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